오늘은 사무엘상 말씀을 가지고 상식을 뛰어넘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도 너무나 익숙하게 잘 알고 있는 성경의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우리 아동부 친구들은 아주 좋아하는 그런 성경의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의 그 성경에 나와 있는 여러 스토리 중에서 가장 드라마틱하고 인상적인 이야기가 이 골리앗과 다윗의 전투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잠깐 보면 현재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전쟁 중에 있습니다. 엘라 골짜기에서 사십 일간 대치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는데요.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한쪽 언덕은 블레셋 사람들이, 그리고 다른 쪽 한쪽 언덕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대치의 상황 속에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 방법은 바로 키가 삼 미터나 되는 거인 장수 골리앗을 앞세워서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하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집요하고 끈질기게 이스라엘 군대를 심리적으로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누구 하나 골리앗의 그 외형적인 기세에 눌려서 섣불리 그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자막을 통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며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군대는 큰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이 두려움 앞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믿음은 한없이 무기력해집니다. 이방 장수의 저주와 조롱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은 끊임없이 땅으로 추락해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 등장하는 인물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소년 다윗이었습니다. 그는 징병의 대상도 아닐 정도로 아직은 어린 청소년 시절이었습니다. 다윗은 두렵지 않았을까요? 아무리 어려서 현실 감각이 없다고 해도 두렵지 않았을까요? 다윗의 키가 있다, 이때 아무리 크다 해도 겨우 한 백오십에서 커봐야 백육십 정도의 소년이었을 것이고, 골리앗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삼 미터가 넘는 거인이었는데 과연 그를 맞서겠다고 생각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이 없었을까? 그런데 여러분, 저는 확신합니다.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분의 실제하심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고, 그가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여호와의 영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어떠한 두려움도 어떠한 망설임도 끼어들 공간이 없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 그에게 부었더니 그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이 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목동인 다윗이 양들을 치면서 경험했던 하나님은 그저 상상 속에서만 등장하는 관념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너무나도 분명하게 실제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양들과 함께 이곳 저곳을 다니면서 하나님이 나와 얼마나 가까운 분이신지, 또 양을 지키기 위해서 사자와 곰과 싸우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몸소 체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너무나 분명하게 존재하는 여호와의 영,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경험할 수 있었던 다윗에게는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과의 강력한 영적 결속이 생겼던 것입니다. 과연, 과연 이런 다윗에게 어떤 것이 그를 두렵게 할 수 있었을까요? 두렵기는커녕 골리앗의 조롱과 모욕에 견딜 수 없는 분노가 일어났을 것입니다. 여호와의 거룩한 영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의 마음 안에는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해서, 거짓에 대해서 의로운 분노가 불일 듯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군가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조롱하거나 모욕할 때 이와 같은 분노가 일어나시는지요? 담대하게 창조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이 있으신지요? 우리에게 여호와의 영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필요합니다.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담대함의 기름 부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 앞에서 이렇게 용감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삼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내면에 존재하는 무언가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과 낙심의 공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눈에 보이는 그 거대한 일이 해결되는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일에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실존에 대한 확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모와 경외함이 내 마음 안에 분명하게 자리 잡게 될 때, 여호와의 영이 나와 함께하게 될 때 두려움은 점점점 그 자리를 잃게 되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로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속에서 그 모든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전투에 대한 어떠한 준비도 갖추지 못한 채로 엘리 골짜기에 온 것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형들을 좀 만나러 그저 도시락을 싸서 보냈던 것이었어요. 그런 형들을 만나러 왔다가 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조롱하고 모욕하는 골리앗에 대해서 그 의로운 분노가 일어나 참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골리앗 앞에 나아가는 그 대범한 발걸음, 발걸음을 막아서는 두 가지 방해 앞에 또 저, 어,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그의 큰형 엘리압과 사울의 반대입니다. 이십팔 장과 삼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장입니다. 시작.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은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경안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삼십삼 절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사단이 우리에게 또 다른 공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가 진짜 싸움을 싸우기 전에 교묘하게 다른 싸움을 시작하게 함으로 진정으로 대적해야 될 그 대상 앞에 서기도 전에 영혼과 육체의 힘을 빼버리는 전략을 씁니다. 큰형 엘리압의 무시와 비난에 대해서 다행히도 다윗은 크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더 큰 일을 앞둔 사람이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윗은 정말 지혜롭게 잘 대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큰 일을 앞두고 작고 소소한 싸움에 휘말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과 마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작은 싸움은 그저 웃어 넘길 수 있는 담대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사울 또한 너무나 그럴듯한 인간적인 생각들로 다윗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사울과 다윗은 상식과 비상식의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사울은 매우 합리적인 생각으로 상식적인 말을 하고 있죠. 그런데 다윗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너무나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은 상식과 환경을 뛰어넘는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삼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줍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니까 그가 그 짐승의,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다윗은 자신이 양을 치면서 얼마나 위대하고 대단한 일을 했는지 그의 성공 사례를 말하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는지 아세요? 내 힘이 얼마나 대단한 줄 아십니까? 나의 힘을 자랑하려는 것이 아니로, 아니고 내가 골리앗과 싸우기에 얼마나 합당한 인물인지 아는지 자신의 경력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는 것입니다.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놀라운 일을 이루셨는가에 대해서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영국의 목회자이면서 신학자인 제이비 필립스라는 분이 지은 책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당신의 하나님은 너무 작다. Your God is too small. 그 책에 현대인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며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없이 살아가고 있다. 이것은 그들이 사악하거나 이기적이거나 무자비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성숙한 사고로 충분히 설명할 만큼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즉, 새로운 과학의 시대에 잘 들어맞고 최상의 감탄과 존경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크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다. 필립스가 진단했듯이 문제는 현재를 살아가는, 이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 필요한 크신 하나님을 찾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경험되는 지식과 정보와 정서는 점점 더 확, 확장되고 성장하고 있는 반면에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대체로 멈춰져 버려서 주일학교 수준에 머물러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불균형은 하나님께 대해서 계속해서 충성을 해야 할지, 세상의 지식과 경험에 의지하며 살아야 할지 선택하도록 만듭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한 채로 하나님에 대한 확신은 점점 약해져 가고 기쁨 가운데 예배하지 못하고 의무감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 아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것을 스스로 성취하심으로 그분은 역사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며 속상해할 때도 있지만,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몸에 느껴지는 것으로만 판단하는 피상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성숙한 신뢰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이 세상의 정서와 정보는 점점 더 확장되어 가는데 우리의 수준은 겨우 주일학교 수준의 지식에 머물러 있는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을까요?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야 하겠습니까? 결국은 우리 안에 말씀이 채워져야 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하버드대 심리학과 교수인 윌리엄 제임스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와 같은 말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생각이 바뀌면 말이 바뀌고, 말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성격이 바뀌고, 성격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여러분, 우리의 변화는 생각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각은 어떻게 바뀌는가? 생각은 지식이 변해야 생각이 바뀝니다. 지식은 생각을 구성하는 입자들입니다. 지식이 모여서 생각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지식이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 너무 적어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너무 적어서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도 충분히 먹어야 우리에게 자양분이 되고 힘이 되는 것처럼 세 끼를 다 먹었는데 한 끼에 밥 한 톨씩 먹으면 그게 힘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충분히 먹어야, 충분히 흡수가 돼야 그것이 우리의 영적인 자양분이 되어서 우리의 영혼에 힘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하나님에 대한 관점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충분히 쌓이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새로운 지식이 될 것이고, 우리의 그 지식으로 우리의 생각이 바뀔 것이고, 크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쌓여서 우리의 생각이 새롭게 변화를 받으면 우리의 인생도 새롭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많이 읽겠습니다.
<laughs> 말씀을 많이 읽으십시오. 말씀을 많이 먹겠습니다. 말씀을 많이 먹으십시오. 자신의 경험과 지식에 근거한 피상적인 하나님, 관념의 하나님을 뛰어넘어서 말씀을 기반으로 하고 성숙한 신뢰를 바탕으로 한 크신 하나님과 인적, 인격적인 교제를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제가 아는 선교사님 중에 북한 사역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탈북민들을 훈련시키실 때 일 년에 오십 회독을 시키신다 합니다. 일 년은 오십이 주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성경을 읽으라고 시키는 거죠. 버텨내지 못하고 도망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선교사님의 양육의 방식은 그렇게 강력합니다. 탈북민들을 그렇게 훈련시키지 않으면 그들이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주체사상과 이데올로기가 없어지지 않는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속 쏟아붓고 쏟아붓고 쏟아부어서 하나님의 지식을 부어야 그때야 비로소 조금씩 조금씩 벗겨나가, 벗겨져 나간다고 합니다. 꼭 주체사상이 아니다 할지라도, 특정한 이데올로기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안에 있는 생각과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의 고집과 그 완고함이 있다면 우리 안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부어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열심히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않으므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사울은 다윗에게 출정을 허락하고 자신의 군복과 갑옷과 칼로 무장을 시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복장과 장비를 가지고 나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동안에 그의 인생에서 늘 그랬듯이 모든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만 되는 것이었지 다른 누군가의 도움은 필요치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사자와 곰과 싸울 때 들고 있었던 막대기와 짐승을 쫓을 때 사용했던 매끄러운 돌들을 모아서 전쟁으로, 전쟁터로 나아갑니다.
여러분에게 가지고 계시는 익숙한 좋은 습관들이 있으십니까? 위기의 순간에 발휘되는 것은 누군가의 도움보다도 나에게 익숙해져 있는 좋은 습관임을 믿습니다. 본인에게 가지고 있는 좋은 은사와 달란트가 있다면 더욱 더욱 그 달란트가 나에게 귀하게 쓰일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결국은 우리의 은사로 영적 전쟁터 앞에 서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주신 바로 그 익숙한 우리의 소중한 습관들이 승리하게 만드는 것일 줄로 믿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스토리의 주인공은 용사 다윗이 결코 아닙니다. 다윗과 골리앗 스토리의 주인공은 너무나도 당연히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 전쟁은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골리앗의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골리앗과 하나님의 전쟁, 그 전쟁터에 동원된 하나님의 사람일 뿐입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과 골리앗의 전쟁이라면 이 전쟁의 결과는 너무나 자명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이 확신은 골리앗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는데 전혀 주저함, 주저함이 있을 필요가 없었고 이미 승리가 보장된 전쟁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다윗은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함께 하시는 우리의 이 전쟁, 이 영적인 전쟁은 이미 하나님이 승리를 보장하시고 이미 승리하시고 우리에게 전쟁터로 내어 보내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상식과 경험과 우리의 지식의 한계를 뛰어넘는 믿음의 크기로 그 전쟁터에 나아가야 됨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영, 그것이 결국 우리를 승리케 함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전쟁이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거대한 외부의 상황이나 어떤 환경과의 싸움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골리앗 같은 인생의 문제, 다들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것인데요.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믿음 연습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를 위협하는 골리앗은 칼이나 방패를 들고 다니지 않는다. 대신 실직이나 자포다, 자포자기, 성폭력, 우울증 따위의 무기를 휘두른다. 엘라골짜기 아닌 사무실, 침실, 교실, 교실을 휘젓고 다닌다. 무슨 수를 써도 지불 불가능한 청구서, 좀채 오르지 않는 성적표, 도저히 비위를 맞출 수 없는 사람, 거부할 수 없는 술자리, 떼어버릴 수 없는 성적 유혹, 떨쳐버릴 수 없는 과거, 맞설 수 없는 미래를 들이민다.
수많은 청년들, 청소년들, 그리고 기성세대들, 이 말에 너무나 동의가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시대의 골리앗을 정복하기 위해서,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우리의 영혼을 완전히 정복해야 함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영혼을 완전히 정복할 때 그 전쟁은 끝이 납니다. 믿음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완전히 장악하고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와 평안으로 우리의 영혼이 순전해질 때 골리앗과의 전쟁은 끝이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 자신들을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다윗과 그랬던 것처럼 우리와 끊을 수 없는 영적 결속을 맺기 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이미 승리가 너에게 주어졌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꼭 들으시는 오늘 저녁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있어서의 영적인 전쟁에 대한 새로운 눈이 뜨이는 은혜가 넘쳐나는 오늘 저녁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그리고 떠나지 않으시기를, 그 거룩한 영의 임재가 우리의 삶에 평안함으로 계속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